안녕하세요. 몬난둥이네입니다. 제가 설날 전에 이모티콘을 제안을 했었는데요. 어제 발표가 났어요. 승인되길 바랬었는데 또 미승인이 나와가지고 제 제안을 위한 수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만든 이모티콘은 주짓수라는 운동을 컨셉으로 해서 만든 이모티콘인데요. 이렇게 제출을 했어요. 내일도 주짓수. 주짓수라는 운동을 시작하면서 느끼는 희노애락을 이모티콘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주인공은 치즈 고양이, 푸들이는 주짓수 동료, 곰돌이는 관장님으로 아버지와 같은 버팀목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출을 해보았고요. 미승인을 받으니까 이게 어디를 고쳐야 될지 막막해가지고 이번에는 이모티콘 카페에서 피드백 조언을 구했었어요. 공통적으로 겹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주짓수의 느낌이 나질 않는다, 또 표현이 모호한 컷이 있다, 디테일이 너무 많다, 선이 많다, 또 색깔이 너무 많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세 가지를 추려가지고 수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운동 가기 싫어해요. 지금 노란색인데 채도가 굉장히 높은 색깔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모바일로 보게 된다면 눈이 좀 아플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채도를 한번 톤 다운 해가지고 수정을 해볼게요. 비교를 위해서 하나 더 만들고 2번 얘는 끄고 소파 레이어를 잡아서 색상에서 바로 이렇게 원하는 색으로 이렇게 톤 다운 시켜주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레이어가 지금 잡혀있는 상태에서 조정해서 색조, 채도, 밝기 이쪽으로 가서 채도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채도가 높으면 100에 가까우면 생노랑이 되고요. 채도가 빵에 가까우면 회색이 가까워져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원하는 색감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밝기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색조도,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이렇게 이 정도로 해볼까요? 이렇게 해보고, 그리고 지금 도복이 파란색이거든요. 얘도 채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얘도 톤 다운을 시켜줘서 도복이 돼요. 도복 이렇게 또 여기 옷도 이렇게 한번 다운 시켜 볼게요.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선택된 색깔들은 이렇게 팔레트에 추가해 주시면 더 편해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얘도 이제 치즈 고양인데 저는 그냥 이번에는 흰둥이로 한번 해볼게요. 흰둥이로 해봤어요. 이렇게 수정을 해볼까요? 수정한 거, 수정 안 한 거, 기존에 있던 거, 수정한 거, 수정 안 한 거, 수정한 거. 그러니까 눈이 좀 덜 필요하죠? 채도를 좀 낮추니까. 그리고 일단 이모티콘이 24컷이라 움직이는 거는 24컷이라 가지고 제일 빠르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은 색깔인 것 같아요. 색깔을 다시 한번 조정해보자. 그리고 다음 이모티콘은 이렇게. 저는 이제 주린이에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림을 그렸었는데 이게 애매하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얘를 한번 다시 직관적으로 고쳐볼게요. 얘를 복제를 하나 더해서 2번으로 만들고, 2번으로 만들어서 직관적으로 가야 되니까 글자를 넣어볼게요. 주린이에요. 그냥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지만, 주린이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글자를 더 잘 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하다가 터득한 건데, 여기 동작에 가서 그리기 가이드가 있어요. 그 가이드 편집을 누르면 격자 크기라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숫자를 조절해주면 눈금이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164 정도로 맞추면 이제 6칸이 나오거든요. 6칸이 나와서 여기에다가 글자를 쓰는 거예요. 글자 크기도 이제 브러쉬가 두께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느낌이 다른데요. 저는 25 정도로 주린이에요. 이게 모는 종이처럼 네모가 있어서 글자 쓰기가 편하더라고요. 주린이에요. 이렇게 있고, 얘가 지금 25% 브러쉬로 쓴 거고요. 하나 더 만들어서 한 10% 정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글자가 얇게 되면 어떤 느낌인지. 주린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같은 글자인데 똑같이 썼는데도 느낌이 다르죠. 이게 10%, 이게 25%예요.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두께에 따라서 글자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두꺼운 걸로 이렇게 해서 수정을 이제 또 색감 수정을 들어가 볼게요. 얘도 이제 심플하고 단순해야 되니까 별 빼버리고, 또 요것도 빼버릴게요. 리본도, 그다음에 치즈도 빼버리고, 그리고 도복이 여기 있다. 팔레트에서 찍어놓은 색감을 갖고 이렇게 도복도 수정해 볼게요. 얘는 이어줘야겠다. 얼굴을 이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제가 이 눈썹을 그렸거든요. 표정을 좀 풍부하게 하고 싶어갖고 눈썹을 넣었는데 이게 더 마이너스가 됐던 것 같아요. 눈썹이 있는 거는 인상 쓰는 거 정도? 그 정도에만 필요하고, 기존에 나와 있는 캐릭터를 보니까 눈썹은 빼버리고, 눈썹을 빼버릴게요. 심플하고 단순하게 가야 되니까. 그래서 빼버리고 비교를 또 해보겠습니다. 비교가 이거 수정한 거, 수정 안 한 거, 한 거, 수정 안 한 거, 한 거. 비교가 잘 되실까요? 이미지가 애매모 표현이 모호한 컷이 있다면 글자를 한번 추가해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세 번째 이모티콘인데요. 곰돌이 관장님이 고양이한테 그라를 감아주고 있어요. 그라를 감아준다는 것은 체육관에서 3개월마다 있는 승급식에서 실력이 향상되었음을 관장님이 인증해 주는 건데요. 이걸 수정을 하다 보니까 참 잘했어요는 관장님의 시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모티콘의 주인공은 고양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고양이 시점으로 수정을 해볼까 해요. 참 잘했어요가 아닌 드디어 승급. 이게 3개월마다 있는 승급이다 보니까 고양이가 나 드디어 해냈어, 인정받았어, 너무 기뻐, 감정이 몽글몽글해지는 요건 걸 표현해봤는데, 요 몽글몽글 요것도 빼볼게요. 몽글몽글 빼고, 그리고 주인공이 또 고양이니까 곰돌이 관장님을 빼고, 여기 반짝반짝 요 표시를 넣어서 강조가 되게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드디어 요런 느낌? 드디어 승급 이런 느낌? 이렇게 드디어 승급 이런 식으로 승급이라는 단어에 맞춰서 표현을 이렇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저 더 드디어 승급 이렇게 해가지고 수정한 거 안 한 거 비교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정한 거, 안 한 거, 한 거, 안 한 거. 훨씬 더 이제 덜어낼 건 덜어낸 느낌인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곰돌이 관장님이 이렇게 해주는 게 더 마음에 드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제 제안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번 미승인으로 얻은 교훈은 디테일을 덜어낼 것, 그 다음에 색을 줄일 것. 너무 없어도 안 되지만 너무 많아서도 안 된다. 색을 줄일 것. 그리고 주인공 시점에서 대사를 써야 할 것. 또 이미지가 모호한 이미지일 경우에 멘트를 바꿔볼 것, 또 캐릭터의 색깔을 바꿔볼 것. 이렇게 깨달은 것 같아요. 이모티콘 수정에는 정답이 없으니까 제 이모티콘을 보시면서 이 정도가 디테일한 거구나, 색감이 많은 거구나 감안하시면서 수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